장군을 얻는다는 웃말. 충남 논산읍 강산리 웃말이라는 곳에 한이나라는 토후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딸이 하나 있었는데 아버지의 괴팍한 성품 때문에 청혼이 들어오질 않아 고민이 많았지요. 한편 웃말에는 무예가 뛰어난 한 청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처녀는 그 청년에게 연모의 정을 느끼게 되었고 혼자서 고심하다가 몸져 눕게 되었습니다. 늦게서야 알게 된 청년은 처녀를 찾아갔습니다. 혼수상태에 빠져있던 처녀는 바듯이 눈을 뜨더니 그 청년에게 내가 죽거든 웃말에 묻어주세요 하고는 죽고 말았습니다. 그리하여 청년은 처녀의 시체를 자신의 글방에 안치하고 글공부에 몰두하여 과거의 장원급제를 하였습니다. 청년이 경상도 상주 고을로 부임하여 떠나자 썩지도 않고 그대로 있던 시신이 그때서야 부패하여 하루 사이에 흔적도 없이 땅속으로 스며들어가 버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후부터 웃말에 가서 사내아이를 낳게 되면 장군을 얻게 된다고 하여 많은 사람들이 이 마을로 들어와 살았다고 전해집니다.